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행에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한 경력이 있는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은행에서 근무하면서 기업대출과 부동산 경매 실무 업무를 다년간 담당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부동산에 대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 경매 권리분석, 유치권, 법정지상권, 부동산 금융 시사 상식 등의 주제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유튜브 채널에 올리고 있습니다. 저의 채널명은 반월 시화공단 공장중개 한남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시화 반월공단의 부동산 중개업을 개업을 목적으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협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거래에서 거래 당사자 및 공인중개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약사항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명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상가 임대차 계약 체결 시 필요한 특약사항을 정리했습니다. 본 특약사항을 주의 깊게 읽어보시고 이를 토대로 각 물건의 특성을 반영해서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중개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본 강의를 끝까지 읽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 시 넣을 수 있는 특약사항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